동양 이세키 트랙터 판매합니다. 구매 문의 010-8850-9700. 신바람 농기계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판매 물품 동양 이세키 트랙터 팝니다. 판매 지역 경북 성주군. 판매자 조광훈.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동양 이세키 트랙터 46마력 이스즈 엔진타 4640. 노지, 하우스 다 사용 가능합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판매 가격 전화주세요. 판매자 연락처 010-8850-9700. 동양 이세키 트랙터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궁금한 사항은 전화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